여러분 안녕하세요. 스레카매드입니다. 이번 영상은 포트바이트 7주차 정리 영상입니다. 이번 주에는 어디에서 어떻게 얻을 수 있었는지 바로 확인하러 가볼게요. 서쪽 끝에서 백골단원 이모티콘을 사용하여 수집 가능한 3번입니다. 스노비쇼어 남쪽에서 두 번째 집 9시 방향 해안선으로 가면 배틀로얄 섬 최서단 표지판이 놓여있고 바로 옆에 3번 포트바이트가 있습니다. 58tier 보상인 백골단원 이모티콘을 사용하며 수집할 수 있네요. 정글 위를 돌고 있는 앵무새 밑에서 발견할 수 있는 11번입니다. 프레셔 플랜트 3시 방향, 론리라찌 12시 방향 정글을 살펴보면 매치마다 무작위로 결정되는 지점에 앵무새 한 마리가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확인한 건 3곳인데요. 발견하지 못한 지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땅에서는 잘 보이지 않으니 착륙할 때 찾아보면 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녹아내린 터널 안에서 나나나나 스프레이를 사용하여 수집 가능한 12번입니다. 프레셔 플랜트 8시 방향에 보면 용암이 흘러들어가는 터널이 하나 있습니다. 터널로 들어가면 언덕 위로 연결된 통로 출입구 앞에 포트바이트가 숨겨져 있네요. 57tier 보상 나나나나 스프레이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폭풍원 중심에서 수집 가능한 20번입니다. 어느 모드이든 첫 번째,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폭풍 정중앙 지점에 가보면 포트바이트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폭풍이 끝나고 네 번째 폭풍이 시작되면 더 이상 발견할 수 없고요. 버스에서 내리자마자 글라이더를 펼치고 기다리다가 첫 번째 폭풍원이 생기면 바로 착륙해서 수집하는 게 제일 쉬운 방법입니다.
바나나 스탠드에서 바나나 망토 등 장신구를 장착하여 수집 가능한 43번입니다. 바나나 망토는 23tier 벙커존 실을 획득하고 포트바이트 40개를 수집하며 획득할 수 있습니다. 바나나 망토를 착용한 다음 네오 틸티드에 위치한 필리의 바나나 스탠드 가게 1층 안으로 가보면 43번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해피오잉크 레스토랑 앞에서 간판 돌리기 이모트를 사용하여 수집 가능한 60번입니다. 해피오잉크 레스토랑은 해피햄릿 중앙에 있는 돼지고기 정육점입니다. 가게 카운터 안쪽에 있는 포트바이트 앞에서 63tier 보상 간판 돌리기 이모트를 사용하면 수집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해피오잉크 레스토랑은 메가몰에도 지점이 있는데 가보셨나요? 바이킹 롱하우스에서 발견할 수 있는 98번입니다. 스노비쇼어 5시 방향 바이킹 산 집들 중에 가장 북쪽에 가장 큰 집 안에 98번 포트바이트가 숨겨져 있습니다. 획득 조건도 따로 없고 7주차 중에 제일 쉬운 포트바이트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스레카매드였습니다. 영상이 포트바이트 획득에 도움이 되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